안녕하십니까, 산타리오입니다. 오늘은 2024년 4월 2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경남 남해군의 금산입니다. 제가 사는 곳이 금산인데 충남 금산 촌놈이 멀리 남해 금산까지 찾아왔네요. 먼저 오늘 코스를 한번 볼게요. 원래는 금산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을 하려고 했었는데 길을 잘못 들어가 가지고 지금 여기 두모입구 두모 주차장입니다. 여기서 남해 상주리 석각, 부소암, 그리고 정상까지 갔다가 보리암을 거쳐서 보리암을 들러서 다시 요 상사암에 갔다가 다시 왕복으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고요. 거리는 대략 한 7km 정도가 될 것 같고, 시간은 한 4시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요. 좀 덥기는 한데 날씨가 너무 좋고 바람도 살랑살랑 불어가지고 산타기에 아주 딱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미있고 신나게 한번 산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주차장에서 500m 왔고요. 정상까지는 2.7km 남았습니다. 500m 오는 동안 길이 너무 평범한 길이라서 이게 무슨 일인가 싶을 만큼 길이 너무 고도 차이가 없어가지고 좀 의아스러웠습니다. 두모입구 주차장에서 900m 왔고요. 정상까지는 2.3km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한 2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경사가 거의 없어가지고 너무 쉽게 올라왔는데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좀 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글자리야.
남해 양아리 석각이네요. 저기 돌에 지금 글귀가 새겨져 있는데 무슨 글자인지는 모르겠고요. 하여튼 바위 이름은 거북바위라고 하네요. 하여튼 문화재로서 가치가 있어가지고 경상남도 기념물 제6호로 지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laughs> 지금 여기까지 1.5km 왔고요. 한 15분, 한 35분 정도 걸렸는데, 처음에 900m까지는 정말이지 경사가 거의 없이 그냥 평탄한 길이어서 아주 쉽게 왔고요. 그 이후로 900m 지점부터 1.5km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경사가 있을 걸로 예상을 했는데, 막상 계단이 몇 군데 있긴 있었지만 그리 어렵지 않게 수월하게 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하늘이 구름 한 점 없이 너무 푸르르고 맑은데, 지금까지 오는 동안 조망은 전혀 없습니다. 숲이 울창해 가지고 지금 하늘이 보일락 말락, 너무 연두빛 너무 푸르러서, 야, 막 기분이 막 그냥 상쾌해지려고 합니다. 조금 더 가면 이제 하늘도 보이고 조망도 확 트이는 곳이 나오겠죠? 계속 1.7km 정상을 향해서 고고! 친절한 벤치가 있으니까 잠깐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오늘은 모처럼 동행인이 있습니다. 동행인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좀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오늘 같이 이렇게 산행에 대해서 산행을 하게 돼서 기쁘고요. 종종 같이 이렇게 다니면서 여러분과 함께 뵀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앞으로 가끔 시청자님들과 구독자님들과 뵐 날이 가끔 있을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위에다가 뭐 심어놨나 봐. 허허, 뭐 많이 심어놨네.
마름모.
밭나락.
갔나.
밭에다가 심는 벼를 밭나락이라고 했습니다. 옛날에.
어릴 때 다 했지.
밭나락 얘기가 나왔으니까 옛날 어머니한테 들은 기억을 되살려서 한번 보면, 밭나락은 밥을 하면 찹쌀처럼 굉장히 찰집니다. 그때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이제 다수확을 위해서 통일벼를 많이 심었을 때였는데, 통일벼로 지은 밥은 굉장히 쌀밥이라도 굉장히 막 날아다닐 정도로 <laughs> 입에서 막 겉돌아서 좀 그랬는데, 이 밭나락은 굉장히 찰져가지고 굉장히 그걸 조금 섞어서 밥을 하면 굉장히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고요.
날라다니.
왜 그렇게 찰지냐니까 밭나락은 수분을 머금지 못해가지고 그 조직을 이렇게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은 구멍이 빠끔빠끔 뚫려 있어가지고 밥을 하면 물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밥을 지면 훨씬 일반 쌀보다 찰진 밥이 되었던 거죠. 지금도 그런 두메 산골 같은데 가보면 이따금씩 그 밭나락을 심은 것을 볼 수가 있겠더라고요. 와, 야, 첫 조망터입니다. 지금 오른쪽으로, 야, 지금 1시간 올라왔습니다. 1시간 한 2.2km 왔는데요. 야, 멋진 지금 남해 한려수도가 지금 펼쳐지고 있네요. 야, 저기 저 밑에가 두모입구 주차장이네요.
야, 이거 좋다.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1km 남은 것 같아요.
내리면 된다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응? 돼도 안 되다 그런다. 야, 모션이 왜 안 되냐, 이거.
자, 올라가 보자.
저기가 정상이야?
글쎄, 야, 부소암이네. 부소암 10m. 두모입구 주차장에서 2.4km 왔고 정상까지는 800m 남았습니다. 부소암을 잠깐 좀 들러볼게요.
여기가 불소함이구나. 이게 안 되네.
공사 중인가 봅니다.
공사 중이네.
거대한 암릉 뒤에 앞에 이렇게 오목하게 자리 잡고 있고, 앞에가 야, 바다 조망이 확 트여 있어 가지고 정말 야, 천혜의 입지 조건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소암이 지금 공사 중이라 조금 아쉽긴 한데 나중에라도 한번 또 오게 되면 꼭 한번 들러보고 싶네요.
머리가 뜨거워.
뜨거워. 이야, 지금 보고 있는 장면이 부소암을 지나서 한 100m 정도 지금 계단을 타고 올라오니까 그 뒷모습입니다. 지금 부소암의 뒷모습인데, 야, 천하절경입니다, 진짜. 헬기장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위치 헬기장이고요. 두모입구 주차장에서 2.9km를 왔고 시간은 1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금산 정상까지는 한 300m 정도만 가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금산 정상까지 300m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단군성전이 있네요. 단군성전. 단군성전 건너편에는 금산산장이 100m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가면 그 유명한 금산산장 컵라면을 먹을 수 있는 곳인가 봅니다. 일단 정상을 찍고 내려와서 금산산장에 들러서 라면 먹고 가자.
보리암. 보리암도 가야 되잖아.
여기서 계속 오던 방향으로 직진하면 보리암 200m고요. 금산 정상은 왼쪽으로 100m. 일단 정상을 찍고 내려와서 보리암을 가겠습니다. 정상 부근에 오니까 크고 동글동글한 큰 막 바위들이 굉장히 많네요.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저기서가 정상에서는 못 봤어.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여기 암자가 많은가 본데.
안녕하세요.
저리 올라가야 되네. 어?
여보세요?
금빛모래.
상주해수욕장이지.
아, 우리 저기서 샀구나. 맞아, 저 다리 있고 그 밑에 물고기 막 들어오더라.
자, 이제 라면 먹으러 금산산장을 향해서 고고! 보리암을 지나왔고요. 아까 단군성전하고 금산산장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지금 금산산장으로 내려가는 길에 흔들바위가 있네요. 한번 흔들리는지 한번 으쌰! 아이샤!
내가 밀렸나?
<laughs> 라면 먹고 가려고 지금 금산산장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이야, 기암절벽이 아주 뭐 여기가 장관이구나.
네.
건, 배.
배.
금산산장에서 사발면을 맛있게 먹고 왔고요. 이 갈림길에서 이제 하산길, 아까 두모입구 주차장 2.9km인데요. 가다가 상사바위 들렀다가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리암이 보이네.
가자, 가자. 다 봤다 이제.
상사바위를 갔다 왔고요. 이제 원점으로 회귀하기 위해서 두모입구 주차장 2.8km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땀난다. 지금 여기 깨끗한 지금 계곡물이 내려오고 있으니까 손 좀 씻고 가야 되겠습니다. 오! 야, 진짜 시원하다. 얼음물이다, 얼음물. 네. 이제 조금만 내려가면 원점이었던 두모입구 주차장에 도착할 텐데요. 오늘 남해 금산 산행 총 8km 정도 걸었고 소요 시간은 예상했던 대로 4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제가 보리암은 예전에 관광으로 한 두 번 정도 왔었기 때문에 알고 있었는데 나머지 금산에 대해서 아는 게 별로 없었고, 다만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금산산장에서 라면을 먹는 모습들을 많이 봐가지고 꼭 라면 한번 꼭 먹고 싶었고요. 별로 잘 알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오늘 한번 호기심에 와봤는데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그게 가파르지도 않고 적당히 저 같은 아마추어들이 이렇게 산행하기 딱 적당한 코스가 아닌가 싶고요. 특히 상사바위 같은 경우는 이 원래 코스가 아닌 곳에 있기 때문에 자칫하면 그냥 지나칠 뻔했는데 다행히 이제 상사바위를 가가지고 거기에서 바라보이는 보리암과 그리고 금산산장 그리고 그 멀리 그 바다가 보이는 풍경들이 너무 멋졌습니다. 비록 오늘 해무가 좀 껴가지고 바다 멀리까지 이렇게 보지는 못했는데 그런대로 아주 운치 있었고요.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저희는 합천으로 이동해 가지고요. 거기서 숙소를 잡고 저녁 겸 해서 소주 한 잔 진하게 한 다음에 하룻밤 푹 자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모산재를 출발해 가지고 철쭉으로 유명한, 지금 철쭉이 한창일 것 같은데 황매산으로 철쭉 산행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황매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